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매너 주식뉴스공장 1월 24일 목요일 마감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사이에 코스피, 코스닥이 700포인트가 넘어섰고 코스피도 2140선이 넘어섰습니다. 참 넌센스예요. 오늘 SK하이닉스 실적 발표 모닝브리핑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에 어떻게 보면 이번 달 초에는 삼성전자, 이번 달 중하순에는 SK하이닉스 실적, 뭐 시장 예상치 대비 4, 4분기 어닝 쇼크라는 표현이 맞겠죠. 근데 어닝 쇼크가 나왔고 삼성전자도 뭔가 실적이 좋지 않다는데도 불구하고 지난주부터 외국인이 1,000억 이상 SK하이닉스, 삼성전자, 그리고 이 두 종목군이 시총 상위 종목군이다 보니까 지수 역시 코스피 지수, 코스피, 코스닥 지수 인덱스를 모두 지속적으로 사는 모습들이 좀 나왔죠. 확실히 보면 수급이 가장 우선입니다. 외국인들의 시점, 외국인들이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원하는 강세 추세에 진행이 되고 있고, 실적이 4, 4분기가 좋지 않다고 하지만 <clears throat> 오늘 하이닉스가 5%, 키움증권이 6%, 종합지수 2140선 돌파, 그리고 누누이 강조를 드렸던 남북 경협 움직임이 바뀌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종목군들도 물론 추세 우상의 종목군들이 많기는 합니다만은 남북 경협의 이 방향 자체가 조금씩 확산이 되죠. 오늘 대표적인 종목군이 아시아종묘가 상한가를 들어갔어요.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왜 이런 종목군들이 경협이 확대됐을 때 지난주인가요? 효성오앤비라는 종목군이 하나의 시그널을 보여줬어요. 비료라든지 이런 쪽에 지원, 그 다음에 경협 확대들이 진행됐을 때 수혜 종목군들, 이제 시작이에요. 경협 확대 부분들은 이제 하나씩 오픈이 되는 거기 때문에 더 확산이 됐을 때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까지도 한번 생각해 두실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한 상승 추세죠. 오늘 코스피도 700, 그 다음에 코스닥이 700포인트 돌파, 코스피도 2140, 그 다음에 하이닉스, 키움증권 이런 증권이라든지 이런 상승의 이유가 있어요. SK하이닉스는 <clears throat> 잠시 후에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만 2년 연속 영업이익 20조 원대요. 영업이익 20조 원대, 상당히 큰 의미가 있는 어떻게 보면 작년 4, 4분기 때, 3분기, 4, 4분기 때 조선업종이 큰 상승을 한번 그 돌파를 시작을 했을 때 추세 돌파 신호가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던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오늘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SK하이닉스, 키움증권, 그리고 남북경협의 새로운 움직임, 아시아 종묘의 상한가, 아난티가 지난번에 우리가 갭상승 나왔던 거하고 비슷한 느낌이에요. 바뀌고 있어요. 뭔가 기존의 틀 자체에서 하나씩 바뀌다 보니까 이걸 모르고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거지만 분명히 바뀌고 있다는 얘기를 첫 번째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오늘 종목군들 특히 수급적인 내용을 우리가 지난주부터 계속 여러분들에게 마감 브리핑에 별도로 21일 날 월요일 날 외국인이 삼성전자 710억, SK하이닉스 620억, 코덱스 200 140억, 코덱스 150 선물 30억, 그 다음에 22일 화요일 날 SK하이닉스 750억, 이걸 계속 적어드렸죠. A 주시하시라는 의미예요. 오늘 외국인이 삼성전자 2,000억을 매수했고 SK하이닉스는 1,850억을 매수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SK하이닉스가 5%, 이번 주에만 이 SK하이닉스 가지고 거의 뭡니까? 한 5, 6%의 상승을 이끌어내는, 우리가 단기간에 외국인들과 기관의 수급을 쫓아가다 보면 상당히 선행하는, 미리 컨센서스를 조사를 하고 수급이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1,000억 이상의, 물론 시총 대비 비하면 뭐 큰 금액은 아닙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장에서 1,000억 정도 이상의 자금이 뭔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은 우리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분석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메이저의 예측력, 그 다음에 선행성, 남들이 매도할 때 슬금슬금 저가 매수하면서 지난주부터 이런 얘기 드렸죠. 외국인들 컨트롤 잘한다. 지수는 컨트롤 해놓고 대형주 쪽, 그 다음에 코스피 이 주가는 개별 종목군들을 슬슬 밑에서 사서 모으는 이런 형태 부분들을 계속 이미 하고 있었어요. 여기에 이제 전기전자 쪽 오늘 상승이 나왔고, 낙폭이 컸던 최근 이제 건설주들 다음 주 정도 되죠. 예타 면제 사업 29일날 발표가 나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쪽에서 플랜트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있다 보니까 오늘 증권업종, 전기전자, 그 다음에 건설, 이런 종목군들이 지수의 고가 돌파를 만드는 하나의 매개체 역할 부분들을 했다. 증권, 오늘 키움증권이라든지 증권업종 같은 경우에는 증권거래세가 아마 구정 명절 지나고 나서, 그러니까 다음 주에는 예타면제 사업, 우리가 12월 달부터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기조가 내용이 바뀌어서 틀린 것 같지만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미리 예고를 드렸죠. 12월 말, 1월, 2월은 뭔가 모멘텀, 정책적인 모멘텀, 산업적인 모멘텀, 아니면 오늘 뭐 개별 회사들의 실적 모멘텀, 뭔가 주가를 움직일 수 만한 내용 자체가 나오는지를 계속 예의주시하셔야 된다 그랬죠. 오늘 최근에 이제 증권거래소 관련된 내용도 정책적인 모멘텀이죠. 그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오늘 실적이 나왔고, 하반기에 4, 4분기 어닝 쇼크가 나왔지만 그게 중심 포인트가 아니라 2년 연속 영업이익 20조 원대 신기록 하고 하반기에 D램 수요 회복, 그러니까 이제까지 주가 하락 부분들은 삼성전자하고 동일하게 미리 선반영이 됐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제까지 빠져서 실적이 나쁜 걸 확인하고 더 빠지는 게 아니라 향후의 컨센서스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다른 view, 전망치라든지 기대치를 부여를 할 수 있는 내용이 반전 포인트가 생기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6% 상승이 나왔고, 증권거래소도 마찬가지고 뭔가 정책적인 개별 종목군의 실적 모멘텀, 아니면 하반기에 실적에 대한 기대치를 우상향할 수 있는 뭔가 모멘텀, 이런 내용 자체가 나오다 보니까 주가가 뒤따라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1월과 2월 달까지 계속적으로 뭡니까? 이런 정책적인 내용 부분들을 계속 예의주시해야 돼요. 그것만 잘 따라가더라도 어떻게 보면 1월과 2월은 <clears throat> 한 해를 시작하는 시가가 결정되는 순간이 있고, 그 다음에 와장 왕성한 움직임 자체가 나오는 스페셜한 기간이다 보니까 탄력이 좋아요. 1% 움직일 게 한 3에서 10% 움직이는 탄력 좋은 구간이 계속적인 이 구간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11월 달부터 계속 이걸 준비를 하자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 선상이 계속 유지가 돼요. 오늘 아침에 <clears throat> 1월 달에는 CES 관련된 내용들을 얘기 드렸고, 그 다음에 2월 달에는 MWC 있죠. 지금 정책적인 내용도 계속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정책적인 부분, 그 다음에 이제 2월 달에는 이제 MWC, flexible phone 관련돼서 샤오미 폰을 아침에 사진을 올려드렸죠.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또 보시면 플라잉 카, 구글은 구글 웨이모가 세계 최초 자율주행차 공장 설립 나오고, 그 다음에 플라잉 카가 시험 가동이랄까요? 시험 운행을 성공을 했어요. 이거 역시 물론 우리들한테 바로 다가서지는 않아요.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주가라는 부분들은 항상 말씀을 드렸다시피 뭔가 확인되는 시점, 실적으로 보여줬을 때 주가 상승이 나오는 게 두 번째 파동이에요. 어떻게 보면 전체 파동으로 보면 1파, 2파에서 3파라든지 5파 정도 강한 상승이 그럴 때 낼 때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숫자로 보여주는 실적이고, 첫 번째라든지 세 번째 상승을 이끌을 때는 기대감이에요. 지금 웨이모라는 구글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플라잉카의 이런 내용도 하늘을 나는 플라잉 카, 보잉에서 첫 번째 시험 비행을 성공했고 개념 설계 1년 만에 지금 시제품이 나왔어요. 그래서 올해 한 200여 킬로를 싣고 시험을 진행을 한답니다. 그만큼 성장 속도가 1년 만에 개념 잡고 설계하고 시제품 나오고 이렇게 상당히 속도가 빠르죠. 계속 연관 관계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일어나시래요. 물류혁명하고 그 다음에 자율주행하고 모빌리티의 혁신적인 산업이 바뀌고 있다 이랬어요. 우리가 1900년대, 1800년대 후반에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전 세계가 에너지부터 해가지고 전 격변이 일어나면서 거기에서 부흥하는 기업과 부흥하지 못한 산업이 천차만별로 갈리기 시작했죠. 지금 비슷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여기 지금은 여러분 잘 보이진 않죠. 근데 저에게는 비슷한 느낌의 산업혁명이 가시화가 되고 있는 모습이 계속 체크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섹터라든지 이런 종목군은 그냥 성장 스토리를 보고 성장의 방향성을 보고 어떻게 뭡니까? 적립식으로 사든가 아니면 사놓고 잊어버리면 돼요. 이런 것은 그냥 잊어버리면 돼요. 중장기로 투자 오래 하면 오래할수록 수익 자체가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그걸 이제 두 번째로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2월 달까지는 모멘텀이 계속 꿈틀꿈틀 종목군의 상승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2월, 3월, 2월 달까지는 이런 내용의 모멘텀 장세가 계속된다 라는 의미 부분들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이제 게임 수출액도 6.7조, 모바일하고 PC, 넥슨 요즘 매각 때문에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자체적으로 이미 수익 자체를 잘 하고 있다. 그런 와중에 중국이 지금 판호, 게임, 허가 관련된 내용을 지금 풀어주고 있죠. 그래서 워낙 작년에 그 판호 자체가 정체되어 있다 보니까 시간을 좀 많이 밀려 있긴 합니다만은 게임 판호가 다시 열리고 있다는 것은 또 다시 모멘텀 자체가 될 수 있어요. 서서히. 그래서 오늘 하나 더 세 번째로 말씀을 드리면 트럼프 연두교서 예정대로 진행을 한다고 했는데 펠로시가 수용 불가를 얘기해 드렸죠. 그래서 일단 그 연두교서는 셧다운이 해결되면 연두교서를 하겠다라고 방향을 약간 바꿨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셧다운, 민주당하고 공화당 상원과 하원이 별도의 법안 부분들을 제시를 하면서 절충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장 자체 주가가 미리 선반영이 되죠. 주가라는 부분이 특히 대대적으로 이번에 보여줬어요. 잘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왜? 이런 그 선반영이 되고 미리 주가가 상승이 되면서 그 기대감이 미리 주가 상승이 미리 반영되면서 막상 내용이 나왔을 때는 전에 탄력보다는 이제 조금씩 탄력이 감소되는 케이스도 많아요. 물론 거기도 2차 상승이 올라간 거 있긴 합니다만은 대부분은 거기서 일부분은 꺾여요.
SK하이닉스는 반대의 경우죠. 우리가 사드라는 내용 부분하고 비트코인 관련된 내용을 하면서 자기에서 꺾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신저가 이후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하지만 여기가 바닥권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드렸죠. 실적 발표가 나와서 4, 4분기 어닝 쇼크가 나왔지만 거기에 반응한 게 아니라 이미 4, 4분기 실적의 어닝 쇼크가 나왔던 것은 주가의 하락 부분들로 다 반영을 시키고 향후에 하반기 기대감 자체를 반영을 시키면서 오늘 5%, 키움증권 6%의 상승을 이끌었던 것처럼 우리나라 종합지수도 그렇게 보셔야 돼요. 12월, 1월, 11월, 12월, 1월 주가의 변동폭이 나와서 비탄력적인 움직임이 나왔더라도 이미 주가의 무역 분쟁의 변동성이 녹아 들어갔고 그 다음에 브렉시트 관련된 내용이 녹아 들어갔고 이미 주가가 하락이 나왔어요. 변동성이 나왔어요. 그래서 본질 가치가 바뀐 게 아니죠. 이 내용 자체가 녹아 들어갔기 때문에 다른 반전 포인트가 생기면 그대로 하락 또는 변동성 부분들을 바로 회복하는 그런 모습이 오늘 코스닥 700포인트, 코스피 2140 강한 상승 추세의 종목군별, 시장별 강한 상승 추세의 초입 단계의 모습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11월, 12월, 1월 계속적인 똑같은 기조입니다. 물량을 매도하는 게 아니라 물량을 더 사서 지금 돌이켜보니까 그렇죠. 지금 시점도 별로 변동성이 없어요. 11월 달에 그때 가지고 있었더라면, 12월 달에 그때 가지고 있었더라면 후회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늦지 않고 그 기조 자체는 2월 달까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멘텀 장세, 탄력적인 장세 유지 부분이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코멘트를 드리면서 1월 24일 이슈맨의 주식뉴스 공장 마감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